한 달 평가 간략하게 하는데 그중에서도 특히 이제 어 인사, 인사 문제가 가장 뭐 논란이 되고 있으니 이 문제, 어 얘기가 아마도 추가되겠죠. 특히 그중에서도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야당이 먼저 할까요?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님.
네.
네. 강경화 후보를 특히 문제 삼지 않습니까? 자유한국당에서도?
자유한국당에서도가 아니고 이제 야당 삼 당의 이제 청문회를 거치면서 반대 입장을 확고하게 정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저희 입장은 그 강경화 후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 것보다도 우리가 지금 외교적 현안이 많지 않습니까?
예.
외교적으로 굉장히 많은 현안이 있는데 어, 현안에 대해서 잘할 수 있는 신뢰감을 분명히 보여주느냐, 깜이 되느냐, 아, 외교부 깜이 되느냐 이런 문제에서 어, 상당히 그 전문가 집단에게 국민들에게 실망을 많이 줬다.
실력이 문제다. 아, 까면 안 된다.
어떻게 믿고 외교부 장관을 믿고 우리가 외교를 맡길 수 있겠느냐 이 문제에서 심각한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에 뭐 많은 전문가 집단 그 청문회를 지켜본 사람들로부터 어, 외교부 장관 깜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전문가 집단은 외교부 노조나 외교부 장관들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보던데요.
자, 그 부분은 어, 이 정권이 교체되면은 또 왜 외교부 장관을 지명했는데 너들 가만히 있느냐 이런 얘기가 이제 약간의 그 내부에서 지시가 됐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저방을 찾아오거나 전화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뭐 그분들은 그분 나름대로 잣대를 갖고 보는데 많은 전문가, 제가 아는 전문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날 청문회장에서 현안에 대한 질문을 할 때마다 이걸 하나의 그 솔루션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해결책을 못 내놨다. 이 부분이 굉장히 실망하는 것 같고요. 특히 이건 저 업무적으로 보면은 커리어상으로 보면 유엔에 오래 근무했는데 유엔은 자기 주관을 잘 못 가져요. 이렇게 회람하기 때문에 여러 조금 조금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외국에 많이 떨어져 있어서 외국에서 오래 생활을 해서 그런지 한국이 갖고 있는 외교 현안, 국민들이 굉장히 그 관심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하나의 그 자신의 포지션 이것을 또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힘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강경화가 굉장히 어 국민에게 믿음을 주지 못했다.
음.
그래서 어 국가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문재인 정부는 돕고 싶지만 대한민국 외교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야삼 당이 반대 당론을 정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앞으로 이제 여기 나오신 분들 모두 목소리가 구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백승주입니다. 뭐, 김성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면 어, 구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방금은 백승주 의원님 자유한국당의 발언이셨고, 한마디로 전문가 집단이 신뢰하지 못하는, 어, 깜이 아니다.
깜이 아니다 이런 느낌을 준다. 예.
예, 깜이 아니다.
여성이기 때문이 아니고 막 깜이 아니다 이런 느낌을 줬다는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를 돕고 싶지만 외교부 장관으로는 깜이 아니다.
예.
거꾸로 아닐까요, 혹시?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는 그
문재인 정부를 돕고 싶지 않아서 깜인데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
저 속에 다 바른 말을 하려고 지금부터 다 바른 말을 하려고 나왔어. 거꾸로 아닙니다. 그대로입니다. 돕고 싶지만 깜이 아니어서 못 도와준다.
네.
이런 입장입니다.
알, 알겠습니다. 예, 똑바로 알아듣겠습니다. 국민, 국민의당에서 반대하는 이유는 뭔가요?
이게 어, 지금 당에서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우리 김어준 사회자한테 말려들지 말라.
예.
<laughs> 그리고 개인 소신도 있지만 당의 공식적인 입장을 좀 밝혀달라.
예. 아, 그럼 소신과 당의 입장을 구분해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런 입장에서. 예, 에, 뭐 우리 국민의당은 기본적으로 장관은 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 전문성, 정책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게 한 칠십 퍼센트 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정치적 도덕성 갖춰져야 되죠.
자격, 예.
저 강경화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이제 한겨레신문 정치부 기자 때 국회에 출입했었는데 그때 이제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 전신 새누리당, 아, 신한국당이죠.
예.
김수한 국회의장님 계실 때 국제비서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많이 지켜봤는데 에, 개인적으로 어, 뭐 인품이 훌륭하고 또 국제 유엔 무대를 통해서 어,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 저는 저분이 언젠가 충분히 한국의 에, 외교를 대표할 수 있는 외교부 장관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미리, 예전부터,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현재도 저는 뭐 여러 가지 문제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어, 상당히 이, 이만한 인물을 찾기 한국에서 어, 쉽지 않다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 당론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국민의당에서는 어, 이제 에, 특히 제가 보기에는 강경화 장관 후보의 경우 좀 제가 개인적으로 아쉽게 생각하는 건 청문회 전략을 잘못 선택, 저, 저, 채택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게요.
예. 당론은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어, 강경화 장관하고 이제 김상조 장관 두 분에 대해서 국민의당은 정치적 도덕성에서 약간 우려가 된다.
예.
청문회 이전에 그런 입장을 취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청문회를 거치면서 김상조 장관의 경우는 음, 어, 이런 공정거래에 대한 재벌 개혁을 비롯한 한국 경제 개혁에 대한 어, 그런 뚜렷한 비전, 또 준비된 어떤 정책 역량 그런 부분들을 보여줬다고 국민의당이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김상조 후보가 굉장히 전략을 잘 세웠던 것 같습니다. 정치적 도덕성 논란이 되는 문제는 사라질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미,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실제 이제 장관으로서의 정책 역량, 전문성을 보여주는 걸 통해서 허물을 덮는 전략, 아, 그런 측면에서 김상조 후보자의 경우는 아주 탁월한 그런 전략을 선택한 것 같은데, 이제 강경화 장관 후보의 경우에는 지금 우리 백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국민의당 의원들 직접 청문회에 참석했던 의원들이 봤었을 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미흡했다. 특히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제 사드, 사드가 없으면 음, 한국의 안보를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머뭇거리면서 자신 있는 그런 비전을 제시하지 못했다. 어, 더군다나 사드 문제는 누가 보더라도 예상되는 질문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정책 역량에 대한 준비 그런 부분들을 청문회 과정에서는 아주 어, 김상조 의원만큼 그런 음, 준비되어 있다는 그런 어떤 비전 그런 걸 보여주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국민의당이 청문회 과정에서 어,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더 부정적인 입장으로 돌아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당 입장이었고요. 방금은 김성호 전 의원이었습니다. 진수희 장관님을 해보셨지 않습니까?
네, 진수희.
유일하게 이 자리에서. 이분들 다 장관 못 해봤거든요. 다른 분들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네.
<laughs> 예.
나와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완전히 다른 분야에서 일하시던 분도 아니고 청와대에 계셨단 말이에요.
예.
비서실장도 해보시고 그전에 민정수석도 해보신 분이 이 오 대 그 인사 원칙, 오 대 비리 뭐 그 가진 사람 안 된다라고 하는 인사 원칙을 너무 단호하고 분명한 워딩으로 말씀을 하시길래 아우 저거 너무 나이브하다.
예. 음.
저 굉장히 곤란하고 자충수가 될 텐데 라는 우려를 사실은 했었는데 그런 우려가 좀 현실로 나타난 느낌입니다. 우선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참 처음에는 사실은 신선하다. 어, 여러 가지 상징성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박수를 많이 쳤었는데 막상 청문회가 진행되는 과정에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한 해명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이 아, 위기관리 능력에 대해서 조금씩 의심을 하는 분들이 늘어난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런데 사실은 그 일단 여성이라는 점, 또 외교 무대에서 오래 일했다는 점, 여러 가지 또 그 비외무고시 출신이라는 점, 여러 가지 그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그 지금 드러난 개인적인 의혹이나 이런 게 본인이 아닌 배우자나 혹은 자녀들하고 관련된 문제라고 한다면, 그리고 본인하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치명적인 하자가 아니라면 일단 일할 수 있는 기회는 주는 게 맞지 않나.
네. 비고시 출신. 예. 예. 대부분 그랬죠. 음.
그래서 일을 하면서 드러나는 어떤 역량의 부족이나 이 자질의 부족 문제는 그때 야당들이 신랄하게 냉정하게 비판을 하면서 견제하면서 고칠 거 고치고 그러다가도 정 안 되면 그때는 어, 기회를 어, 뺐더라도 지금은 좀 기회를 주고 일을 시켜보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예.
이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 개인적인 생각이시고. 바른정당은,
바른정당에서는 제가 현역이 아니라서 아주 그, 그 지금 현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인지 제가 실시간으로 캐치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예. 바른정당 안에서도 입장이 좀 갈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바른정당에서는 애초에 당을 창당할 때 당론이라고 하는 거를 당의 정체성을 심히 영향 주지 않는 한에서는 당론은 최소화한다는 게 당의 창당 정신이고 입장이고요.
음.
개인의, 의원 개인의 자율성을 최대한 확보해 준다 이런 차원인데, 지금 제가 듣기로는 일단 절차에는 다 협조를 한다.
음.
부적격이라고 보지만 채택하는 절차에는 협조한다는 것 같고요. 그 이야기는 바꾸어 말하면 뭐 대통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한다면 그걸 막 앞장서서 물리적으로 방해하겠다는 건 아니라서 제 개인적인
물리적으로 방해할 방법도 없지 않습니까, 사실. <laughs>
<laughs>
청와대로 쳐들어가나요? 어떡합니까?
제 개인적인 입장하고 지금 바른정당의 당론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근데 진행 중에 좀 죄송해요.
예.
제가 나오기 전에 바른정당 정양석 간사를 만났어요.
예.
오늘
아, 예.
예.
아침에 새벽에 만났는데,
백승주
아니라.
예, 바른정당 정양석 간사 외통위의 간사죠.
의원이십니다.
예, 예.
만났는데 정양석 간사님 얘기도 어, 이 청문회 그 질의응답 과정에서 너무나 비전과 그걸 못 보여주기 때문에 도저히 맡길 수도 없고 외교부가 그렇게 한가한 자리면 외교부 장관이 제가 진수희 장관님 의견에 뭐 뭐 여유 있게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 외교 문제가 한가하지 않아요. 우리 저 여당에서도 지금 뭐 한미 정상회담이 임박하고 이렇게 절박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엉켜 있기 때문에 한가하게 잘하면 그럼 계속하게 하고 이렇게 한가하게 이 문제 다룰 입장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제가, 제가 강경화 후보자를 뭐 디펜드할 입장에 있는 거는 아니지만 이분이 외국에서 오래 살다가 최근에 그 지명을 받으면서 드러난 온갖 의혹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 굉장히 당황하면서
예.
예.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들, 않았다고 생각되는 것이 막 이렇게 문제로 불거지고 막 그 질문을 받으면서 굉장히 당황하고 위축됐었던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을 우리가 조금 감안해서 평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가 이게 뭐 외교든 여러 가지 굉장히 지금 민감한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만은 저도 인정을 해요.
음. 디펜드 하시는데요. <laughs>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지금 이 시스템적으로 국정 운영이 또 굴러가고 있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장관 한 사람의 역량이나 이런 걸로 모든 게 결정되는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할 기회는 한번 그 주어 줘 보자 하는 게 제 입장입니다.
예. 근데 백,
완벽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예, 예, 저도 이제 하나,
예.
김성호 위원장.
예, 예, 하나 더, 예, 예, 김성우입니다.
김성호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예, 덧붙이면은 그렇죠.
예.
강경화 후보자가 본인의 실력에 비해서 이번 청문회에서 자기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기존의 외교부 이제 장관들은 외교관 출신, 평생을 이제 직업 외교관으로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현안들에 대한 어떤 모범 답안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서 청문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말하면 어떤 식으로든 그게 무슨 비판적으로 하면 뭐 미꾸라지같이 빠져나간다 그런 비난을 받더라도 어떻든 기본적으로 정답에 준하는 얘기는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렇죠.
예, 굉장히 외교적인.
예.
외교. 근데 강경화 후보자의 경우에는 이제 정통 외교관 출신이 아니고 또 이제 국제 무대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처에 있어서 좀 미흡했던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청문회 과정에서 자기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던 부분, 그 부분을 어떻게 이제 강경화 후보자에서 부정적인 그런 의견을 가진 뭐 정당이나 그러면서 좀 잘 설득해 내느냐. 그 부분이 이제 저는 청문회 청택에서 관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정의당의 추혜선 의원님 차례 왔습니다.
예, 추혜선입니다. 어, 정의당도 야당입니다.
네.
<laughs> 가장 따뜻한 야당이고요.
야당이죠.
어, 지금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그 위기관리 능력에 대한 문제점들을 계속 지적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제 위기관리 어떤 문제보다 자기관리에 소홀했던 부분들을 대응에 다소 미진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그동안 이제 그 나온 의혹들을 계속 해명하는 과정에서 그게 거짓이라는 그 지적도 있었고요. 그렇지만 청문회를 통해서 일정 정도 의혹들이 좀 해소가 되고, 어, 좀 국민들께 이해를 구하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받아들여졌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그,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지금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어, 여론조사를 보면, 예, 강경화 후보에 대한 적합도가, 어, 부적합도의 한 배 정도가 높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좀 반영됐다고 보고요. 그 뭐 검증 과정에서 나온 이런 부분들은 본인 스스로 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이 지금 강경화 후보라는 상징이 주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볼 때 이게 낙마를 거론할 수준이냐는 부분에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어, 그 우리 백승주 의원님도 지적을 하셨지만 이 외교 문제가 한가한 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그 빨리 이제 그 뭐 이달 말에 있는 한미 정상회담을 준, 정상회담에 대한 준비를 위해서라도 좀 빠르게 절차가 좀 진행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부 깜이 되느냐 이런 문제에서 어, 상당히 그 전문가 집단에게 국민들에게 실망을 많이 줬다. 어떻게 믿고 외교부 장관을 믿고 우리가 외교를 맡길 수 있겠느냐 이 문제에서 심각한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에 뭐 많은 전문가 집단 그 청문회를 지켜본 사람들로부터 어, 외교부 장관 깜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전문가 집단은 외교부 노조나 외교부 장관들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보던데요.
자, 그 부분은 어, 이 정권이 교체되면은 또 왜 외교부 장관을 지명했는데 너들 가만히 있느냐 이런 얘기가 이제 약간의 그 내부에서 지시가 됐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저 방을 찾아오거나 전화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뭐 그분들은 그분 나름대로 잣대를 갖고 보는데 많은 전문가, 제가 아는 전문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날 청문회장에서 현안에 대한 질문을 할 때마다 이걸 하나의 그 솔루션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해결책을 못 내놨다. 이 부분이 굉장히 실망하는 것 같고요. 특히 이건 저 업무적으로 보면은 커리어상으로 보면 유엔에 오래 근무했는데 유엔은 자기 주관을 잘 못 가져요. 이렇게 회람하기 때문에 여러 조금 조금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외국에 많이 떨어져 있어서 외국에서 오래 생활해서 그런지 한국이 갖고 있는 외교 현안, 국민들이 굉장히 그 관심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하나의 그 자신의 어, 포지션 이것을 또 상대를 설득할 수 있는 힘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강경화가 굉장히 어 국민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했다.
음.
그래서 어 국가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문재인 정부는 돕고 싶지만 대한민국 외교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야삼 당이 반대 당론을 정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앞으로 이제 여기 나오신 분들 모두 목소리가 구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백승주입니다. 뭐, 김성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면 어, 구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방금은 백승주 의원님 자유한국당의 발언이셨고, 한마디로 전문가 집단이 신뢰하지 못하는, 어, 깜이 아니다.
깜이 아니다 이런 느낌을 줬다. 예.
예, 깜이 아니다.
여성이기 때문에 아니고 막 깜이 아니다 이런 느낌을 줬다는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를 돕고 싶지만 외교부 장관으로는 깜이 아니다.
예.
거꾸로 아닐까요, 혹시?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는 그
문재인 정부를 돕고 싶지 않아서 깜인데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
그래서 이게 딱 바른 말을 하려고 지금부터 딱 바른 말을 하려고 나왔어. 거꾸로 아닙니다. 그대로입니다. 돕고 싶지만 감이 아니어서 못 도와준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알, 알겠습니다. 예, 똑바로 알아듣겠습니다. 국민, 국민의당에서 반대하는 이유는 뭔가요?
예. 어, 지금 당에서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우리 예, 김어준 사회자한테 말려들지 말라.
예.
<laughs> 그리고 개인 소신도 있지만 당의 공식적인 입장을 좀 밝혀달라.
예. 아, 그럼 소신과 당의 입장을 구분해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런 입장에서. 예, 예, 뭐 우리 국민의당은 기본적으로 장관은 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전문성, 정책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게 한 칠십 퍼센트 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정치적 도덕성 이 갖춰줘야 되죠.
자격, 예.
저 강경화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이제 한겨레신문 정치부 기자 때 국회에 출입했었는데 그때 이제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 전신 새누리당, 아, 신한국당이죠.
예.
김수한 국회의장님 계실 때 국제비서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많이 지켜봤는데 에, 개인적으로 어, 뭐 인품이 훌륭하고 또 국제 유엔 무대를 통해서 어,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 저는 저분이 언젠가 충분히 한국의 에, 외교를 대표할 수 있는 외교부 장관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미리 예전부터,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현재도 저는 뭐 여러 가지 문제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어, 상당히 이, 이만한 인물을 찾.
아, 개인적으로는 한 달 평가 간략하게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어, 인사, 인사 문제가 가장 뭐 논란이 되고 있으니 이 문제, 어, 얘기가 아마도 추가되겠죠. 특히 그 중에서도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야당이 먼저 할까요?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님.
네.
네. 강경화 후보를 특히 문제 삼지 않습니까? 자유한국당에서도?
자유한국당에서도가 아니고 이제 야당 삼 당의 이제 청문회를 거치면서 반대 입장을 확고하게 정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저 입장은 그 강경화 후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 것보다도 우리가 지금 외교적 현안이 많지 않습니까?
예.
외교적으로 굉장히 많은 현안이 있는데 어, 현안에 대해서 잘할 수 있는 신뢰감을 국민에게 보여주느냐, 깜이 되느냐.
실력이 문제다.
아,
아, 까면 안 된다.